Wow.
이 차는 지금 스타렉스 밴입니다. 스타리아도 마찬가지고 스타렉스 밴도 마찬가지고, 밴에는 창문이 없으니까 이렇게 그 모터홈 완전 캠핑카에 잘 이렇게 부착을 하는 이런 창문을 갖다가 밴에 해도 되고, 일반 스타렉스도 이제 이렇게 제작이 가능합니다. 요걸 이제 그 안에서 보면은 문을 갖다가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문을 갖다가 1단, 2단 이렇게 다 열 수가 있고요. 지금 보다시피 문 잠그는 것도 열고 닫고 하는 게 3개가 이렇게 있네요. 그 다음에 모기가 들어온다. 내리면 방충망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내부를 안 보이게 한다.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. 그러니까 창문 기능, 그 다음에 요 모기장, 그 다음에 암막 기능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, 밴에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이게 작업이 또 순조롭지가 않다르네요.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80만원, 80만원. 그리고 스타렉스 일반 11인승, 12인승 이런 창문에는 또 가격이 달라질 수가 있다니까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기장이죠. 이렇게 올리면 암막 커튼이 딱 되고, 다시 내리면 모기장이 되고, 그 다음에 완전히 다 여는 방법이 또 있는데 그건 이렇게 해서 다 열고, 이제 문을 닫고 싶다 그러면은 완전히 열 때는 이렇게 최대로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안에서 문을 이렇게 잠그면 되고, 이 전체를 다 뜯어서 작업하려면 꽤 좀 손이 <laughs> 많이 갈 것 같네요. 자, 맥스팬은 그 이제 수동으로 하기도 하고 이제 버튼으로 하기도 하고 하는데, 현재 지금 보시고 계신 그 맥스팬은 이제 리모컨으로 작동이 됩니다. 지금 리모컨 지금 작업하고 있는 중인데, 리모컨 없을 때는 지금 스위치 하나만 살짝 원터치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자동으로 이 팬이 이렇게 돌아가네요. 그리고 방향 전환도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전부 다 리모컨으로 된다고 하는데, 지금 이제 반대로 돌렸나 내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눌러 봤습니다. 네, 이제 선풍기가 됐네요.
환풍기, 선풍기 전부 다 이제 원터치, 그 다음에 리모컨으로 다 자동으로 전부 다 하는데, 밴 같은 경우는 천장을 갖다가 뚫기가 쉬워서 가격이 50만 원인데, 일반 그 스타렉스 이제 승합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중으로 뚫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천장도 있고 해서 이중으로 뚫어야 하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많이 더 들어간다고 해요. 70만 원. 그래서 밴은 50만 원, 일반 승합차는 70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자동도 있고 수동도 있고 그러네요. 자, 여기 모기장이 있는데 지금 밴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 이것도 작업이 좀 까다로워서 가격이 좀 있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승합차 유리로 된 데는 유리 자체를 다 뜯어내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다 그러고, 이 밴에 이렇게 창문 내는 건 이렇게 해서 모기장에 유리에 이렇게 하는 게 이제 가격이 70만 원이라고 하는데, 보통 그 모터홈 캠핑카에 들어가는 그 창문이 80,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 그래요. 작업하는데 공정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서 가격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